자, 그래서 어, 일단은 지금 위드 코로나에 대한 이슈로다가 아, 지금 홍콩이 지금 살아나고 있고요. 어, 중국, 어, 그리고 환율이 지금 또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비트코인은 지금 살살 올라가고 있는데, 에, 오늘 또 위믹스가, 아, 또 이제 굉장히, 예, 또 이제 큰 변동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지금 우리 오늘 <clears throat> 또 결전의 날이죠. 어, 또 이제 브라질. 에, 사실 뭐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비교 자체가 안 되죠. 어, 브라질 아니겠습니까? 에, 그래서 뭐 죽기 살기로 이제 축구만 하는 나라. 아, 우리나라도 이제 열심히 하는데, 그리고 이제 신체적인 유연성도 브라질 선수들이, 예, 상당히 크죠. 어, 근데 우리나라가 어, 상당히 올라왔다. 우리는 또 이제, 예, 끈기와, 아, 또 이제 이, 이 지구력, 어, 그리고 또 이제 우리 국민의 또 염원이 있지 않습니까? 아, 이 모든 것들이, 예, 지금 기적을 이뤄냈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또 이제 기적을 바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 못 넘을 것 같았던 부분들을 많이 넘어왔고, 그래서 가나전부터 해가지고, 야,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아, 잃을 게 없고. 그래서 오늘도 다시 한번 기적을 한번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이강인 선수가 좀 선발로 나와서, 어, 또 보여줬으면 좋겠죠. 어, 그래서 확실히 지금 분위기 전환을 잘 시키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강인, <clears throat> 김민재, 예, 또 이제 김영권, 어, 또 이제, 어, 황희찬, 손흥민, 어, 또 이제 조규성, 어, 뭐 등등 해가지고 여러모로, 어, 우리의 훌륭한 자원들이, 예, 뭐 다 잘하죠. 어, 호명이 안 된 분들도 잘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코리아팀 화이팅! 예, 지금 외쳐보고요. 킹달러 꺾이자 뛰는 금가 오 개월 만에 최고치다. 아, 중국의 reopening 기대감이 커지면서, 어, 달러가 약세를 보임에 따라 오 개월 만에 최고치 상승. 그래서 금년물은 영 점 육사. 아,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이제 금리가 뭐 잡히는 것 같고, 어, 그러면서, 어, 지금 이제, 이제 주식 쪽으로 또 돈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금을 또 사고 있다라는 부분들, 어, 여러모로, 어, 고무적이다라는 부분이에요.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또 이제 이슈가, 어, 삼전에서 여성 사장이 나왔다라는 이제 디엑스 부문. 예, 그래서, 어, 지금 첫 사장단 인사에 대한 부분들, 어, 여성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앞으로 상당히 또 이제 탄력을 받지 않겠느냐. 어, 그래서 앞서가는 기업이 되고자 한다. 그래서 삼성이 지금 인사인의 이동이, 예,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어, 앞으로 또, 어, 많이 보여줄 것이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경기가 어느 정도 돌아오면은, 어, 즉 반도체 먼저 올라가 줄 것이다. 오늘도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아, 이런 대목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월드컵 기간이라 지금 이 시간대 매매가 많이 떨어지고 있다라고요. 어, 그만큼 월드컵에 관심이 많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뭐 여러모로 어, 지금 이런 이슈가 있지만은 업황이 좋아지면은 어, 반도체 수급은 상당히 들어올 것이다. 뭐 화끈하게 막 칠 퍼센트씩 올라버리죠. 이런 대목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엘지를 보죠. 전장 수주 백조, 전기차 충전 내년 출격에 대한 부분. 예, 그래서 이노텍의 전장사업도 삼 분기 흑자. 아, 그래서 엘지 이노텍 하여간 지금 물적 분할하고 욕을 많이 먹었죠. 어, 근데 상당히 많이 차 올랐고, 앞으로 또 지금 팔십사조, 십삼조, 십조, 어, 또 이제 애플, 어, 이제 그 에이알 글라스 같이, 어, 이 협업 들어가고, 또 이제 마그나차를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여러모로 긍정적인 흐름을 가지고 있다. 아, 그래서 카메라의 통신 모듈, 레이더 센서, 어, 지금 이런 부분들까지 지금 여러모로, 어, 엘지도, 어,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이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 예, 그리고 이제 요거죠. 어, 지금 아이폰에 대한 부분들 실적 이상모. 어, 그래서 아이폰 공급 수익성 개선 기대, 예, 지금 이런 부분들로 가져가 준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어, 삼성 엘지에 대한, 어, 매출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아, 이런 대목. 어, 이제 유럽연합에서 인플레 감축법 맞불 놓나, 공평한 경쟁 존중해야, 균형 다시 맞춰라. 어, 왜 니네만 먹고 살아? 어, 우리 동맹국 맞아? 팀킬 하지 말아라. 아, 그래서 바이든 정부에 직격탄을 날렸다는 거죠. 어, 그래서 마크롱 대통령도 가가지고 우리 친구 맞지? 예, 지금 거의 아버지 벌인데, 예, 지금, 어, 거의 친구처럼 대화를 해요. 어, 지금 아메리칸 스타일이죠. 예. 그래서 지금 참 큰 문제죠. 예, 미국은 미국 나름대로 경찰 국가를 해야 되는데, 예, 지금, 예, 하여간 수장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아, 그리고 표를 받아야 대선에서 이기는데, 예, 지금 국민들에 대한, 아, 또 이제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 그리고 이제 러시아 전쟁으로, 어, 민주진영에 대한 어찌됐거나 수장이기 때문에, 예, 미국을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는, 어, 그러면 동맹국들은, 어, 그래서 중국에 가는 거예요. 어, 미국이 지네들만 먹고 살라고 공장도 우리나라에만 지어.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 이에 대한 조정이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이런 대목이죠. 어, 그래서 지금 앞으로, 어, 지금 이 탄소 감축, 어, 또 이제 인플레 감축에 대한 부분들, 요에 대한, 어, 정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 상당히 지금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들. 먹방 배달이 밀어 올렸나? 이십 대 고혈압 사십사 퍼센트 껑충. 어, 지금 뭐 아무래도, 어, 지금 인스턴트가 크겠죠. 어, 그래서 지금 뭐 편의점에서, 어, 상당히 지금 많이 사 먹는데, 예. 이게 지금 건강을 해치는 주범이 될 수 있다. 성인병, 어, 또 이제 고혈압, 고지혈증, 어, 또 이제 지방간 이런 것들. 그래서 가급적, 어, 지금 집밥이 제일 좋죠. 그래서 도시락을 싸들고 다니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어, 좀 번거롭지만은 어, 건강과 경제를 위해서, 어, 그래서 건강 이름은 다 잃는 것이다. 예, 그래서 반드시, 예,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우울증, 만성피로, 운동 등 생활습관 개선, 어, 이게 지금 안 되다 보니까, 어, 안 돼요. 어, 이런 부분들, 예, 또 이제 마약도 많이 하고, 예. 그래서 지금 멘탈이 무너지면은 안 되겠죠. 우울증, 만성피로, 고혈압, 고지혈증, 어, 이거는 개인이 잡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그 전쟁 터지고, 어, 지금 오륙십 년대는 이런 겨를도 없었죠. 어, 먹고 살기 바쁘느라. 그래서 다시 한번, 어, 정신을 무장해야 될 때다 라는 대목이죠. 그래서 반드시, 예, 건강에 대한 부분들을, 어, 챙기셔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러시아 원유 가격 상한제 합의 돈줄 타격 줄까? 아, 지금 이런 대목인데요. 예. 그래서 지금 유가에 대한 부분이 불안한 가운데, 예, 어, 어찌됐거나 지금 유럽에서, 어, 지금 이에 대한 부분을 쪼이게 들어가요. 아, 그래서 안정화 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유럽이 뭉치기 시작을 했다. 아, 이런 대목이고요. 러시아에 대한 반응, 어, 또 이제 유가에 대한 부분들 끌어내릴 수 있을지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있다. HLB 리보세라닙 동맥시술과 병용 시 간암 환자 생존기간을요. 어, 저 이제 싱가포르 에스모, 에스모인데 싱가포르 아시아예요. 어, 그래서 여기서 지금 발표가 있었죠. 동맥 시술과 병용 시 간암 환자 생존기간을 늘린다. 그래서 경구용 항암물질 리보세라닙, 예, 그래서 시술과 함께 진행했을 때 효과가 있었다. 아, 절제가 불가능한 간암 환자가 보편적으로 받는 시술로, 어, 초기에는 효과가 좋지만 반복되면 암세포 유리한 환경이 만들어져 치료 효과가 떨어진다. 그래서 암이 추가로 진행되지 않거나, 어, 사망에 이르지 않는 무진행 생존기간, 어, 시술과 약을 함께 집단은, 어, 함께 진행한 집단에서, 어, 삼 개월 정도 길었다. 어, 그리고 집단이 삼십 퍼센트, 대중은 이십삼 퍼센트 월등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삼 대 암학회 에스모의 자매 행사로, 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가장 큰, 어, 행사다. 지금 이런 대목이죠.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유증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잘 마무리가 됐고요. 어, 백육 퍼센트. 그리고 지금 뭐 에스모에서도 보여줬고, 어, 아시아 에스모에서도 보여주고 있고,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 아, 그래서 이 긍정적인 흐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결전의 순간입니다. 아, 우리 모두, 어, 지금 대한민국을 외쳤으면 좋겠고요. 우리 모두의 염원, 아, 그리고 이제 삶에 대한 의지, 예, 희망은 있다. 화이팅이다. 감사합니다.